최 대표입니다. 이번 시간에 원익홀딩스 말씀드릴 건데 드디어 이천이십육 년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일월 일일이고 지금 당장에 내일부터 장이 진행이 되는데 우리 주주 여러분들, 앞으로 이 원익홀딩스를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 여러분들은 더할 나위 없이 중요한 위치에 놓여져 있습니다. 앞으로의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이 방향성이 너무나도 중요하게 정해질 수 있는 자리다라는 거고, 분명하게 마지막 장이었던 십이월 삼십일, 이십오 년도 십이월 삼십일에 위아래 꼬리를 말아주면서 도지 형태로 장 마감을 해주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내일의 흐름들이 너무나도 중요하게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실제로 이 원익홀딩스 앞에 놓여진 이 일들 정확하게 분석 통해서 앞으로의 방향성까지 유추를 해보고 이 부분들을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꼭 알아주셔서 이 부분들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수익, 이 수익에 관한 내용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십육 년도에도 하시는 일 다 잘 되고 복 많이 받으시고 무병장수하시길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번 영상도 빠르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댓글창 열어놓았으니까 우리 모두 다 이십육 년도 새해 좋은 마음으로 복 많이 받아라, 복 많이 받아라 라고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 원익홀딩스 지금까지 나타났었던 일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과거에서부터 이십사 년도 십일월 달에서부터 보면 굉장한 거래량들을 동반하면서 주가의 상승분이 불러일으키기도 전에 굉장히 오랜 기간 매집을 해왔었던 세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예요? 주가 상승분에 있어서 추가적으로 물량을 모아가는 세력 또한 존재하고, 이 세력이 같은 세력인지 다른 세력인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지금 저번 주 십이월 삼십일에 위아래 꼬리로 장 마감을 해주었다라고 했는데, 정확하게 분봉으로부터 따져보시면 정확하게 장 초반에 가장 큰 거래량, 즉 매수세와 매도세가 달라붙어주고 있는 모습과 더불어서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열한 시부터는 그대로 가격을 유지를 해주는 모습, 즉 횡보를 해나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었다라는 거예요. 그 말인즉슨 우리가 가장 대응을 해야 되는 구간 어딥니까? 장 초반 부분. 이십육 년도 들어서 첫 거래일, 거기에서도 몇 시다? 장 초반 부분. 장 초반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고, 일월 이일에 장이 몇 시에 열립니까? 열 시에 열립니다. 아홉 시에서 연장이 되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실제로 이 내용들은 이 증권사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나와 있어요. 이렇게 정확하게 나와 있다라는 거 알아주시면서 여기 아래쪽이죠. 변경 후 이십육 년도 연초 개장일 정규 거래 시간이 아홉 시에서 열 시로 한 시간 늦춰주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알아주셔야 될 게 개장 시간만 늦춰주었다라는 거고 장 마감 시간은 똑같이 세 시 반으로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 이 부분 착오 없으시길 바라면서 우리가 가장 노려보아야 될 이 부분, 장 초반 부분이다 라고 했던 것만큼 우리 주주 여러분들 뭐 해주셔야 돼요? 제가 항상 이렇게 중요한 흐름들이 나올 때마다 라이브 방송 통해서 주주 여러분들 도움드리고 있죠. 그래서 라이브 방송 참여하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은 무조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두셔야 제가 라이브 방송 켰을 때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라이브 참여해 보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대체 이 월요일 날에 나타나는 변동성을 왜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되는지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단기간에 앞으로 이 주가 방향성을 예측을 해보려면, 즉 주가 상향할 수 있는 이 확률 자체를 계산을 해보려면 수급 또한 정확하게 체크를 해 주셔야 되는데, 지금 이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엔 이십오 년도 십일월 삼십일부터 근 한 달 동안 어떠한 흐름들이 나타났어요? 개인 투자자는 백이십만 주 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외인이 이백십만 주가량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말인즉슨 외인들의 수급들이 충분하게 들어와 주면서 다시 한번 이 원익홀딩스를 끌어올릴 수 있는 그만한 자금들이 투입이 되었다라는 거고, 분명하게 이 외인과 기관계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누구? 세력, 세력들이 확실하게 개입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흐름들이 언제부터 이어집니까? 계속해서 백만 주 매수, 이백오십만 주 매수, 그리고 사거래일 연속으로 순매수하는 흐름들을 가져가 주면서 충분하게 주가 상승을 견인을 할 수 있을 만한 이 근거들을 꾸준하게 보여주었다라는 거고, 이 내용들과 반대로 지금 이 투신과 사모펀드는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반대로 투매 물량을 던지면서 단기적인 차익을 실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당연하게 이 연말 그리고 연초에 있을 변동성에 대응을 하는, 즉 리스크 자체를 줄여나가는 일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분명하게 이 세력들의 움직임보다 투신 그리고 사모펀드 이 기관계에서 나타날 수 있는 움직임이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더 단기간에 단기간에 주가의 상승이냐 하방에 대한 압력이냐 이 부분을 따져볼 수 있는 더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 말인즉슨 우리가 당장의 일월 이일의 흐름들이 어떻게 진행이 될지는 이 투신과 사모펀드를 정확하게 봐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정확하게 짚어주셔야 되는 게 이 투신과 사모펀드의 내용이 앞으로 주가의 변동성을 유추할 수 있는 근거로 작용을 할 수는 있지만, 이 흐름 하나만을 가지고 아, 앞으로 주가 무조건 오르겠다, 앞으로 주가 무조건 눌림목을 가져가 주겠다, 이렇게 판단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선적으로 이 기관, 투신과 사모펀드의 입장, 그리고 공매도, 신용 물량, 외인들의 수급, 거래량 등등의 모든 모멘텀을 하나로 떠져 보았을 때, 흩어져 있는 이 퍼즐 조각들을 하나로 맞춰 보았을 때 이 흐름을 정확하게 간파를 할 수 있다라고 했었고, 우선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 투신과 사모펀드는 순매도하는 흐름을 가져갔다. 우선적으로 기억을 해주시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뭡니까? 공매도, 공매도 또한 살펴보셔야 됩니다. 왜냐면 주가가 위아래 꼬리를 말아주면서 도지 형태로 장 마감을 했다라는 건 분명하게 수급에 대해서 강력한 매수세와 강력한 매도세가 뒷받쳐주고 있다라는 거고, 앞으로의 주가 방향성 어떻게 진행이 될지 조금 더 애매모호해지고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 흐름들을 대체 공매도는 어떻게 헤쳐나가느냐까지 살펴봐 주시면, 우선적으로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건 뭡니까? 십이월 십오일부터 해서 공매도 평균 단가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삼만 이천 원까지 떨어졌다가 그 이후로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평균 단가가 사만 칠천 원으로 나타나고 있고, 어찌됐든 지금 이 손실을 보고 있는 이 공매도 집단에서는 분명하게 일월 이일에 어떠한 흐름들을 나타낼 것이냐가 가장 중요하겠다라는 거고, 분명하게 십이월 삼십일의 종가보다 공매도 집단의 낮은 평단가로 인해서 손실을 보고 있다라는 건 일월 이일에 시초가가 얼마입니까? 사만 팔천칠백 원을 웃도는 가격으로 시작을 해준다라고 한다면 커버링이 충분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즉 숏 스퀴즈 현상이 나오면서 추가적으로 이 매수에 대한 흐름들이 짙어지고 앞으로 추가적인 주가 상승분을 견인을 할 수 있다라고 꼭 받아들여 주셔야 되고, 어찌됐든 장 초반에 가장 큰 변동성이 나타날 거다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그리고 공매도의 흐름까지도 주가 상승을 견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또 하나 살펴보셔야 될 거 뭐가 있죠? 이 신용에서는 당연히 어떠한 흐름으로 나타나고 있습니까? 우선적으로 거래량 자체가 지금 과거에 두 배 이상 가까이 늘었다라는 것이고, 실제로 차트 한번 봐주시면 주가가 상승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신용잔고 또한 미친 듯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뭘 생각해 주셔야 돼요? 이 신용까지 끌어다 쓰면서 외인들의 매수세가 강력하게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일월 이일에 당장 내일 나타날 수 있는 흐름에 이 이상의 무궁무진한 상승분을 보여줄 수 있을 거다라고요. 그러면서 그리고 한 시간 반 정도 지나고 두 시간 정도 되면 장 횡보하는 모습들을 보여줄 겁니다. 이게 가장 첫 번째 흔하게 나타날 수 있는 시나리오. 그 말인즉슨 이 전에 매물대가 있습니까? 없어요. 여지껏 전례 없는 상승세를 보여주었던 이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에 주가 상승분이 나오면 과연 어디까지 나타날 수가 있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고, 우선적으로 가장 큰 저항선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오만 육백 원 부분, 이 부분을 터치를 해주느냐, 즉 전고점을 돌파해 주려고 하는 흐름들을 계속해서 보여주느냐, 이게 가장 큰 단서가 되겠고, 실시간 수급까지 분석해 주시면서 이 흐름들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하나하나 세세하게 파악해 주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 이 부분들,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게 어떠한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는 분명히 호가창에 어느 정도의 허수 매물대가 쌓여져 있는지 체크를 해주시고, 프로그램 매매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실시간 증권사, 어느 증권사에서 물량들을 담아가고 어느 증권사에서 매도를 하고 있는지 이 부분 무조건적으로 실시간으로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 부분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릴 수 있습니까? 절대 불가능하다라는 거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 퍼즐 조각에 대한 내용들이 장중에 진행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여기에서 나오죠. 이 근거들이 실시간 장이 진행이 될 때 나타날 수 있는 근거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흐름들 우리 주주 여러분들 영상 제가 촬영을 해드리고 이 모든 근거들이 아닌 일부의 근거들로만 말씀을 드렸을 때, 이 확률을 계산을 해드렸을 때 이 확률이 실제로 긍정적으로 나타날 확률이 몇 퍼센트나 될 거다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이 타점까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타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올리자마자 보시고 대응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평균 우리 주주 여러분들 제가 영상 올려드리고 확인하는 데까지 뭐 두 시간, 세 시간까지도 걸립니다. 그래서 이 모든 부분을 타파할 수 있는 주주 여러분들이 실시간 장에서까지도 확인을 해 나갈 수 있는 요 부분들, 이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다라는 거고, 지금껏 해왔었던 것처럼 단기간에 십일만 구독자를 달성을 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주주 여러분들 확실하게 문자로 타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분명 제가 단기간에 십일만 구독자를 달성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조건 우리 주주 여러분들 수익 보게 해드렸다라는 거였고, 지금까지 해왔었던 것처럼 타점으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이 원익홀딩스 타점 나는 한번 받아보고 싶다, 나는 이 원익홀딩스라는 종목 안에서 정확한 기준선이 안 잡혀있고 판단이 정확하게 서지 않고 있다라고 하시는 주주 여러분들, 지금 바로 제가 지금껏 말씀드렸듯이 사팔육사 오칠이일 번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여기 연락처로 뭐라고요? 원익홀딩스의 한 글자 원이라고 남겨주셔서 이 흐름들 정확하게 받아가셔서 지금 주가의 상승을 견인을 하고 있구나, 아니면 주가 하방에 압력을 주고 있구나 확실하게 알아가셔서 수익 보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당연히 제 연락처 외우실 필요 없이 제 유튜브 영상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 링크 실제로 아래쪽에 이렇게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링크 안 보이시는 주주 여러분들 여기 더보기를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나오는 이 링크, 이 링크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 저한테 쉽고 빠르게 문자 보내실 수 있는 자동으로 문자 메시지 창으로 넘어가게 되는 안심 링크이고, 십일만 구독자 여러분이 증명해주고 있는 것만큼 안심하실 수 있는 링크니까, 요즘 뭐 개인정보권에 관해서 굉장히 예민한 일들이 많이 있었죠. 뭐 쿠팡의 개인정보 유출 사태라든지 아니면 통신사 이 삼 사의 개인정보 유출 사태 등등이 불미스러운 일들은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뒤쪽에 제 연락처 나와 있는 거 보이시는 것처럼 클릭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쉽고 빠르게 문자 메시지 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원이라고 남겨주셔서 쉽고 빠르게 제가 잡아드리는 이 실시간, 실시간 문자 타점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당연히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일절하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단 한 가지 바라는 거 있죠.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많은 댓글에 응원의 메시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이번 연도도 화이팅 해보자라는 느낌으로 댓글로 화이팅, 최대표 화이팅이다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도 좋은 기운들 확실하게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원익홀딩스라는 종목과 더불어서 제가 지금까지 꾸준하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었던 이 주식시장 안에서 올바른 투자를 할 수 있었던 방법들이 있는데, 저는 어떠한 특별한 기법 이런 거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특별한 기법 없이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계속해서 나열해드리고 있는 요 근거들, 지금까지 시장의 상황을 살펴볼 수 있는 요 근거들로 토대로 앞으로 주가 상승의 확률이 몇 퍼센트로 나타나고 있는지 이 모든 근거 따져가면서 분석, 하루 종일 분석하고 있지 않습니까? 실시간 분명히 장중에 진행이 될 때 분석을 해드리고 타점이 잡혀나간다라고 한다면 바로 문자 타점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모든 타점이 끝나고 실시간 장이 거의 마무리가 될 때 그때 영상 촬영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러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뭐 소통방이라든지 체험방까지 신경을 써드리고 있는데, 요즘 제가 이번에 십일만 구독자를 앞두고 이 체험방에 대한 이벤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당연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이벤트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구독자 이벤트다라고 했던 것만큼 우리 주주 여러분들 구독 버튼 구독 버튼 아직까지 안 눌러주신 주주 여러분들 계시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서 항상 받기만 하는 최대표 아니죠. 이렇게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까지도 계속해서 준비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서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이 이벤트, 작년과 재작년에도 가장 인기가 많았었던 이 이벤트, 많은 주주 여러분들이 만족을 해주셨던 이벤트 다시 한번 준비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이 이벤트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할 건데, 이 이벤트 모든 주주 여러분들 구독 버튼만 눌러주신다라고 한다면 참여 가능하다 말씀드렸으니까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서 오늘 내용 유익하셨다, 도움 되셨다라고 한다면 좋아요 버튼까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장 내일 일월 이일에 어떠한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을지, 어떠한 흐름들로 주가의 방향성, 방향성을 확실하게 잡아 나갈지 말씀드릴 거니까 이 흐름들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확실하게 잡아가셔서 수익 보는데 주주 여러분들 큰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이번 연도도 하시는 일 다 잘 되길 바라면서 당연히 금전적인 자유도 좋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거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건강, 건강이 가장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항상 건강 챙기시고 일월 일일도 가족분들이랑 좋은 시간, 따뜻한 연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벤트 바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에서도 진행을 했었던 백만 원으로 육 개월 만에 육천사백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 가지고 왔고, 작년, 재작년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만족을 해주셨던 프로젝트입니다. 과거에 유료로 진행했었던 체험방, 이번에 무료로 모든 주주 여러분들 참여하실 수 있게 금전적인 요구 없이 안내를 드리고 있다, 수익분 안겨다 드리고 있다라는 것이고, 하루에 최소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꾸준하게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시월 달에 시월 후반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백구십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나타냈고, 십일월 달이죠. 십일월 달에 장이 변동성이 굉장히 컸음에도 불구하고 합산 수익률 삼백사십칠 퍼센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부분들, 모든 주주 여러분들 참여해 보시면서 실제로 경험을 해 보셨으면 좋겠고, 최소 수익률 백 퍼센트 이상으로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 확실하게 알아주시면서 초기 자금 간단하게 백만 원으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복리라고 복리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쉽고 빠르게 참여 가능하시겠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 복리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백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한 달에 이백만 원이 되고, 이 이백만 원이라는 수익금을 가지고 그대로 다시 재투자 진행해서 사백만 원, 사백만 원이 결국 육 개월 만에 육천사백만 원이 되는 이 수익률을 자랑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실제로 근로소득 이외에도 추가적으로 수익 가져가고 계시는 주주 여러분들 굉장히 많으시다라는 거고, 이 육 개월 차에 육천사백만 원의 수익분이 발생을 한다라는 것이고, 이 육천사백만 원이라는 금액을 가지고 온전히 여유 자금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다시 반절 재투자를 진행을 해서 매달 육천사백만 원씩 가져가시는 주주 여러분들 굉장히 많으셨다라는 거고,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만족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다시 준비한 이벤트이니만큼 모든 주주 여러분들 참여해 보셔서 이 수익분 크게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바로 사팔육사 오칠이일 번으로 복리라고 보내주시면 쉽고 빠르게 참여 가능하시겠고, 지금 이 근로소득 이외로도 주식시장을 하는 이유가 추가적으로 수익 가져가려고 하시는 주주 여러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그래서 온전히 수익분으로 가져가시면서 여행 다니시는 주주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가족분들한테 선물하시는 주주 여러분들, 비상금으로 숨겨두시는 주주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번 연말에 따뜻한 연말 보내시라고 이렇게 이벤트 준비해 드렸으니까 리스크 없이 제가 어떠한 기준선 가지고 주주 여러분들의 투자 안목들을 늘려나가게 도움드리고 있는지 확실하게 받아가시면서 올바른 판단하셔서 경제적인 자유에 한 걸음 더 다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첫 시작은 백만 원이기 때문에 첫, 첫 달에 이백만 원 수익이 다 너무 적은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주주 여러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이 수익보다 중요한 게 뭐다? 리스크를 최소화해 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손실 안 보게 하는 게 제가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는 궁극적인 목적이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고 꾸준한 투자에 관심 있으신 주주 여러분들은 리스크 최소화해 가시면서 건강하고 올바른 투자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져온 선물들까지 다 말씀을 드려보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고, 소통방에 계신 주주 여러분들은 소통방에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신 주주 여러분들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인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 라운지 최대표였습니다.